휘성, 갑작스러운 비보. 장례조차 진행 못하는 유가족의 슬픔과 충격. 서울? 예고 없이 닥친 비통한 소식이 연예계를 강타했다. 지난밤 서울의 한 조용한 주택에서 한때 수많은 팬들의 열광을 받았던 R&B 황태자 휘성이 심정지 상태로 발견되면서 그의 생애는 갑작스레 막을 내렸다. 43세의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난 휘성의 충격적인 죽음은 단순한 사고 이상의 미스터리와 의문을 남기며 유가족들마저 장례 준비조차 제대로 진행하지 못한 채 깊은 슬픔에 잠기게 만들었다. 지난 11일 소속사 타조엔터테인먼트는 유가족분들이 큰 충격과 슬픔에 빠져 있어 장례 절차를 진행하지 못하는 상황이라고 공식 입장을 밝히며 정확한 사망 원인과 관련한 모든 의혹이 아직 해소되지 않은 가운데 앞으로도 확인되지 않은 루머와 추측성 보도를 자제해달라는 간곡한 부탁을 전했다. 이 같은 발언은 팬들과 언론에 큰 충격을 안겨주었으며 살아있는 이들마저 믿기 어려운 현실 앞에 무력감을 느끼게 했다. 휘성은 전날 서울 자택에서 평소와 다름없는 일상 속에서 심정지 상태로 발견되었으며 신속하게 이송된 후 사망 판정을 받았다. 현장에 출동한 경찰과 의료진은 외부 침입 흔적이나 범죄 혐의의 흔적을 찾지 못해 이번 사건이 단순한 질병 혹은 내부적인 건강 문제에서 비롯된 것일 수 있다는 의견을 내놓았다. 그러나 정확한 사망 원인을 밝히기 위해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부검 의뢰가 이뤄지면서 사건의 진실을 규명하려는 노력은 아직도 한창 진행 중이다. 그동안 휘성은 2002년 Like a Movie로 데뷔하여 단숨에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안 되나요, 결혼까지 생각했어 등의 히트곡으로 R&B 장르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왔다. 그의 음악은 감미로운 목소리와 감정이 넘치는 가사로 수많은 이들의 심금을 울렸으며 무대 위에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었다. 하지만 화려한 경력 이면에는 어둡고도 고독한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2019년 향정신성 수면마취제 프로포폴 투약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바 있는 휘성은 그 사건이 그의 인생에 깊은 상처를 남겼음을 부인할 수 없는 사실로 남아있다. 당시 재판에서 징역 1년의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던 그는 이후에도 공연 활동을 이어가며 자신의 음악 세계를 펼치려 했으나 이번 비극적인 사건은 그 모든 노력과 열정을 한순간에 무너뜨려버린 듯하다. 특히나 이번 사건은 그의 마지막 공연 일정이 다가오던 시점에서 벌어졌다는 점이 더욱 충격적이다. 휘성은 오는 15일 대구 엑스코 오디토리움에서 가수 KCM과 합동 공연을 앞두고 있었으며 팬들과의 약속이 아직 남아있는 상황에서 이루어진 이번 비보는 그 어떤 예고도 없이 닥쳐온 불행이었다. 공연을 기다리던 수많은 팬들은 이미 예고된 공연 일정에 대한 기대감과 설렘을 품고 있었으나 이제는 모두 그가 남긴 음악과 추억 속에 머무를 뿐이다.
한편 이번 사건과 관련해 내부 관계자들은 휘성이 사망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유가족들뿐만 아니라 관계자들 모두가 큰 충격에 빠졌다며 장례 절차는 유가족들이 슬픔을 극복하고 나서 조용히 치러질 예정이라고 전했다. 그러나 유가족들은 깊은 슬픔과 혼란 속에서 마음의 준비조차 되지 않은 채 갑작스러운 이별의 아픔에 몸서리치고 있는 상황이다. 현장에 출동한 경찰은 현재까지 외부 침입이나 범죄 혐의의 증거를 찾지 못한 상황에서 사건의 배경에 대해 보다 면밀한 조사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밝혔다. 일부 전문가들은 갑작스러운 심정지와 유서 여부, 그리고 부검 결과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 이번 사건의 실체가 달라질 수 있다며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철저한 수사가 필요하다고 분석했다. 또한 소셜미디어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이번 사건에 대한 다양한 추측과 의견이 난무하고 있다. 일부 팬들은 휘성이 마지막 순간에 어떤 일이 있었을까? 라는 의문을 제기하며 그가 남긴 마지막 메시지나 흔적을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그러나 관계자들은 확인되지 않은 루머와 추측성 보도가 유가족에게 큰 상처가 되고 있으니 자제해주길 바란다고 경고한 바 있다. 휘성의 음악은 수많은 팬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었으며 그의 목소리와 감성이 살아 숨쉬던 순간들은 여전히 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 깊게 새겨져 있다. 그러나 이번 사건은 그 어떤 음악적 업적보다도 더 큰 상실과 아픔을 남기며 우리 모두에게 삶의 덧없음과 예측 불가능한 운명의 잔혹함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고 있다. 팬들은 그의 부재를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소식을 접하며 갑작스러운 이별 앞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슬픔과 충격에 빠져 있다. 이번 사건이 가져온 충격은 단순히 한 가수의 비극적인 죽음에 그치지 않는다. 이는 대중문화와 예술, 그리고 인간 존재의 불가사의한 운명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계기가 되고 있다. 휘성이 걸어온 길은 화려함과 동시에 아픔, 성공과 비극이 뒤섞인 복잡한 여정이었으며 그가 남긴 음악과 기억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우리 곁에서 울려 퍼질 것이다. 현재 진행 중인 부검과 철저한 수사를 통해 밝혀질 진실이 무엇이든 휘성의 갑작스러운 이별은 우리 모두에게 크나큰 충격과 슬픔을 안겨주었다. 유가족들은 슬픔 속에 잠겨있지만 동시에 그들이 겪는 아픔과 고통이 사회 전반에 깊은 공감과 위로로 이어지길 바라는 마음이다. 이 비극적인 사건이 반복되지 않기를, 그리고 남아있는 이들이 그 누구보다도 서로에게 따뜻한 위로와 관심을 보내며 살아가기를 기원하는 바이다.
휘성의 죽음은 단순한 개인의 비극을 넘어 우리 사회의 여러 모순과 아픔, 그리고 불안정한 현실을 여실히 드러내고 있다. 앞으로 밝혀질 진실과 함께 그의 유산이 어떤 형태로든 계승되어 많은 이들에게 위로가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우리는 이 비통한 소식을 다시 한번 곱씹어 본다. 지금 이 순간에도 휘성이 남긴 음악과 기억은 여전히 생생히 우리의 마음 속에 살아 숨쉬고 있다. 휘성의 갑작스러운 비보에 팬들과 언론은 그의 인생과 음악에 대한 뜨거운 애정과 존경을 담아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 SNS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휘성의 음악은 우리 삶의 큰 위로와 힘이 되었다라는 메시지들이 쏟아지며 그의 따뜻한 목소리와 감동적인 무대가 오래도록 기억될 것임을 확신하는 의견이 많다. 팬들은 그가 남긴 수많은 히트곡과 감성을 회상하며 어려운 시기마다 그의 음악에서 위안을 받았던 경험을 공유하고 있다. 언론 역시 휘성의 음악적 업적과 인간미를 높이 평가하며 그가 한 시대를 풍미한 아티스트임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다. 여러 언론 보도에서는 휘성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시대의 흐름을 이끌었던 혁신적인 예술가라는 평이 이어졌으며 그가 남긴 작품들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라는 기대감을 드러냈다. 인터뷰와 칼럼에서는 그의 열정과 헌신, 그리고 음악에 대한 진심 어린 사랑이 어떻게 수많은 팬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는지 상세히 다루며 그의 인생을 기리는 글들이 속속 발표되고 있다. 특히 휘성이 보여준 진솔한 인간미는 팬들 사이에서 큰 감동으로 다가왔다. 그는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늘 따뜻한 미소와 진심 어린 격려로 많은 이들에게 힘이 되었음을 기억하는 목소리가 많다. 휘성이 노래를 들으며 함께 웃고 울었던 시간들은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이다라는 한 팬의 소감은 그의 음악이 단순한 오락을 넘어 삶의 한 부분으로 자리 잡았음을 증명한다. 이와 함께 그의 음악이 주는 감동과 치유의 힘이 앞으로도 계속 이어지길 바라는 팬들의 염원이 곳곳에서 전해지고 있다. 또한 동료 연예인들과 음악 관계자들도 휘성의 인격과 음악적 열정을 극찬하며 그가 남긴 유산이 단순히 한 개인의 기억을 넘어 우리 사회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며 깊은 애도를 표하고 있다. 그는 우리 모두에게 영원한 영감의 원천이었다라는 평가와 함께 앞으로 그의 작품들을 통해 또 다른 예술적 성취가 이어질 것이라는 기대감을 내비치는 목소리도 적지 않다. 이러한 긍정적인 반응들은 유가족에게도 작지만 따뜻한 위로가 되고 있다. 팬들과 언론이 보내는 진심 어린 추모와 격려의 메시지는 휘성이 남긴 감동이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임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며 그의 명복을 비는 마음이 모여 하나의 큰 힘이 되고 있다. 각계각층에서 이어지는 이 같은 지지는 휘성의 음악과 인생이 앞으로도 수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줄 것임을 의미한다.
휘성의 음악과 인격에 대한 긍정적 평가와 따뜻한 응원은 그가 비록 세상을 떠났지만 그의 존재와 유산이 영원히 빛날 것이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해준다. 팬들과 언론이 전하는 긍정의 목소리는 앞으로도 그의 음악이 많은 이들의 마음 속에서 살아 숨쉬며 세대를 넘어 계속해서 전해질 것이라는 믿음을 담고 있다.